오. 가장 먼저 인수위는 기획재정부 보고에서 보조금법 시행령 사 조의 개정 답변을 받고 장애인들에게 약속하여야 합니다. 육. 전장연이 제출한 예산은 오 년 동안의 장기 예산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추경과 이천이십삼 년 본예산입니다. 사월은 기획재정부가 모든 부처에 이천이십삼 년 예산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이것으로 부처 예산이 조정되는 시기입니다. 칠. 지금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답변을 주지 않는다는 것은 반영할 의도가 없거나 무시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특별한 노력이나 불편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야 하며 이는 기존 생존권과도 직결되는 가장 보편적인 권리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말하는 문명적인 국가라면 정부가 이 당연한 권리를 온전하게 보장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지하철을 타며 장애인의 권리를 보장하라고 외치고 있으니 대한민국이야말로 비문명적이지 않습니까? 내가 거주하고 있는 경기도에는 저상버스 도입률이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또한 장애인의 이동을 위해 마련된 특별교통수단은 경기도 내 삼십일 개 시군마다 운영 지침과 비용도 다릅니다. 어떤 지역은 경기 지역 내는 어디든 특별교통수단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 콜택시를 부를 수 있는가 하면 어떤 지역은 해당 지역이 아니면 수도권뿐 아니라 경기도 내 지역 이동조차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에 특별교통수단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틀 전에 예약을 해야 가능한 지역도 있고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운행 대수를 대폭 줄여서 운행을 하기 때문에 직장에 다니고 있는 장애인은 직장 동료들과의 회식이나 퇴근 후 여가 생활은 꿈을 꾸기도 어렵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이동권을 포함한 장애인의 권리 보장을 위한 예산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전장연의 투쟁은 비단 이동권 보장만이 아니라 교육권과 탈시설, 노동권 등을 포괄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장애 권리 예산을 반영하라는 요구를 분명하게 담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비준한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 및 협약의 일반 논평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